일상 VLOG 문선아 채널을 구독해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시작!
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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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상 VLOG 문선아 채널을 구독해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와!
일상
VLOG 문선아 채널을 구독해줘요.
나 완전 아래. 이게 될라나?
베이스. 뭐야 이거 테너야?
정해, 딱 정해. 너 제일 높은 자신 있다.
나 베이스. 제일 높은 거 뭐야?
이거.
서.
자, 했어.
선.
서.
선아 선아 선아.
하나, 둘, 셋.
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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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상 VLOG 문선아 채널을 구독해줘요.
선아 선아.
한 번만 더 찍어줘.
선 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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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상 VLOG 문선아 채널을 구독해줘요.
이게 의미가 없어 다.
네.
느낌 있게 재즈 느낌.
자, 하나 갈게요.
이 느낌이야? 아니면 재즈 느낌이야?
네, 여기 음에 따라서.
힙합.
하나 둘, 뭐 안 하셔.
그냥 원곡 한번 갈게요. 원곡.
원곡. 이거 한번.
이거 해야 돼. 이거. 자, 갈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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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상 VLOG 문선아 채널을 구독해줘요.
선아 선아.
목 다 풀었어, 목 다 여기 자유 자유.
R&B지?
R&B.
맞아.
채널을 문선아 채널을 구독해줘요.
자, 한 명씩 연습해.
서, 나, 선, 나, 선, 1, 2, 그, 선, 아, 지,
나, 문,
야.
널,
도, 저, 시, 시, 시작.
해, 여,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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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그, 선, 널,
나, 문, 도, 해,
여.
이게 뭐야?
장애인 복지관 가면 그런 거 같아.
아, 자, 할 수 있다. 아, 자기 거만 기억하면 돼.
안 나와도 돼, 괜찮아.
자기 거만.
음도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이거야.
서나,
서나, 선,
갈게요.
자, 준비해서.
준비.
선,
선, 나,
1, 3,
그, 문,
아, 널, 해, 요.
구독,
아, 이거 너 못해.
서나,
아, 빼고요?
아니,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마지막
와야 돼.
구독해줘요.
다 같이.
두둥 탁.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살짝 연기에 이렇게 지나가다가 마지막쯤 와가지고 딱 카메라 보고 두둥 탁 해줘.
선, 나, 선, 아, 1, 그, 문,
선, 3, 2, 로, 선, 아, 채널, 1, 요.
구독해, 요.
몰라. 아, 나 이제 안 돼요. 나갈게. 아, 개빡치네.
못하네.
아유, 못한다고 뭐라고.
뭔지 알아요?
자, 이제 이제
아, 예, 잘해볼게. 아, 나갈게. 나갈게, 이 새끼야.
어딘지 알아요? 어딘지 알아요?
선이래, 선. 선아, 선.
야, 앞으로 보여드려.
없어요.
어우, 답답해.
갈게요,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선, 나, 아, 1, 그, 문, 선, 채, 구독해줘요.
선, 선, 3, 2, 로, 아, 널, 아, 아쉽다. 진짜 나쁘지 않다.
늦었어. 나가, 나가, 나가.
아!
형, 나가. 아니, 알을 못해, 알을.
뭐예요?
왜 이응 발음 이응 할 때만 그래요?
야, 야, 생각하면 돼.
아, 형 첫 번째 할래? 형 첫 번째 해볼래?
첫 번째요, 첫 번째.
아, 내가 할게 여기.
나 한번 해볼게.
오케이. 아, 그냥 바로야, 바로 해. 그딴 거 없어.
일상 VLOG 문선아 채널을 구독해줘요.
해볼게, 해볼게, 해봐.
할게요. 시작.
선, 나, 선, 선,
아, 1, 3,
오, 9.
2, 1,
그냥 끝내버렸어.
야, 안 돼, 안 돼.
다시 우리끼리 다시.
우리끼리 레전드.
우리끼리.
우리끼리 우리. 야, 너 이리 와.
좀 헷갈려졌어요 이번에.
아니 이거 한 명씩 빠져? 빠지는 거야?
빠지는 거야, 빠지는 거야.
오케이, 가자.
이거 마지막 남은 사람이 하는 거야.
아야! 아야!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나.
나.
야, 싫어. 아니, 아니, 나.
아, 나.
갈게요. 시작.
선, 선, 아, 선, 1, 9,
나, 아, 3, 2, 그, 문선, 아, 구독, 조.
1, 1, 예!
아,
틀렸잖아.
아니 왜? 야 왜?
틀렸잖아.
아, 잠깐, 널 잘했어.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에이, 에이.
이거 좀 이게 아니 이게 홀수가 어렵네. 탈락자를 만들어내니까 시작.
아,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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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3, 2.
아, 아, 이러.
자, 자,
이러다 혼자 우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안 돼, 안 돼.
자 이번에는 그러면 원래 순서요?
야, 나 가니까 왜 이래?
시작.
선, 나, 아,
아, 선, 1, 3,
자, 이제 둘.
헷갈려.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할 수 있어. 네.
시작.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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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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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로.
야, 이게 헷갈리네. 와, 이게 헷갈려.
자, 혼자 부를 기회, 혼자 부를 기회.
예감. 와.
시작.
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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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상 VLOG 문선아 채널을
1등이야?
구독해줘요.
아! 우와! 내가 꼴등이야, 내가 꼴등. 야, 내가 꼴등이야, 여기서.
아니, 진영이. 제가 꼴등이에요.
난
아, 너 꼴등이구나.
22기다. 제가 선배님 때문에 꼴등했어요.
아, 이게 어렵다.
되네.
어려워.
한번 다 같이 한번 다시.
아, 이게 1등이야.
시작.
선, 아, 아, 1, 3, 9, 2.
선, 선, 로,
그래.
나가, 나가,
나가. 우리 혼자 두 글자.
아, 이게 아니라 짝수만 생각했어.
혼자 두 글자 생각했어, 두 글자.
한번 다시 할게요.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시, 시작.
선, 아, 선, 1, 3,
아, 선, 아, 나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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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진짜, 진짜.
그러면 옐로 카드, 레드 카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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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옐로 카드 지금.
아, 괜찮아 괜찮아. 시작해.
시, 시작.
선, 아, 선,
아,
선,
아, 1, 3,
이, 로,
그, 문, 선.
아, 제,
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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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좋겠다, 이거 뭐야?
좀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좀 위험했어요, 좀 위험했어요.
알죠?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시, 시작. 이속도 시, 시작.
선, 아, 선, 아, 1, 3,
선, 아,
2,
9. 아, 개웃기네. 아, 진짜 개웃겨.
이를 뺐지?
네, 이를
네.
뭐였지?
아, 로를 뺀 거지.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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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로를 뺀 거야?
입 모양을 로였는데 그 발음이 그였어.
아, 로였어? 아, 그건 생각 못했어. 아, 개어려워 근데. 아니, 나 엘리트들끼리만 해줘봐.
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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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상 VLOG.
오케이. 엘리트, 엘리트. 어느 속도, 어느 속도?
첫 번째 첫 번째 엘리트 첫 번째.
맨 처음엔 좀 쉽게. 아니, 나 엘리트들끼리 해봐.
아니, 아니, 빠진 사람 다 빠져.
자연스럽게 늘어지는 거야.
빠지라고 빠지라고요?
빠진 사람 다 빠져.
시작.
선, 선,
아,
아,
선,
아, 1,
3,
드, 로,
2,
그,
문,
4, 4,
제,
널,
1,
또,
해, 여.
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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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자, 빨리 갈게요.
빠르게 하면 안 되지.
갈게요. 시작.
선,
아, 선,
아,
선,
아, 1, 로,
3, 그, V 2 안 했는데요?
아, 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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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고.
자연스러웠는데.
아, 나 몰랐어, 몰랐어, 몰랐어.
나도 몰랐어. 나 틀린지 몰랐어.
다시 빠르게 갈게요.
예, 하지 마, 하지 마, 너.
오케이, 오케이.
시작.
선,
아, 선,
아,
선,
아, 1, 로,
3, 그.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 먼저로 해요.
여기 먼저.
오른쪽 먼저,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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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상 VLOG 뭉더나 채널을 구독해줘요.
좋아요.
영근이 어딨어?
영솔, 영솔.
영민 솔빈 축하해.
감사합니다. 저 생일.
아, 끝났어요 이미.
아, 진짜. 아, 1년에 한 번이잖아. 자, 아가리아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빌고 불자. 네. 멋진 배우 되게 해주세요.
말하면 안 이루어져. 다시.
하나 꺼졌다.
한두 명 안 되겠다.
우리가 원하는
빨리 하자.
왜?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야, 파리바게뜨에서 고가의 케이크야. 맞아요. 비싼 케이크.
야, 내가 아이스크림 사자고 뭐라 했는데 앉아 이 새끼야.
다 우거졌어.
하나, 둘, 셋, 넷.